나는 우체부, 나는 우체부, 주의 사랑 편지 전해주는 나는 우체부. 나는 우체부, 나는 우체부, 주의 사랑 편지 전해주는 나는 우체부. 편지 왔어요, 편지 왔어요, 주의 사랑 편지 한번 읽어보세요. 나는 우체부, 나는 우체부, 주의 사랑 편지 전해주는 나는 우체부.
오늘 만나볼 예수님의 제자는 짜잔! 안드레랍니다. 안녕, 안드레. 안드레가 누구냐고요? 안드레는 베드로의 동생이에요. 안드레도 베드로처럼 갈릴리 바다에서 고기를 잡던 어부였어요. 베드로가 폭죽 같은 사람이라면 동생인 안드레는 과묵하고 차분한 사람이었대요. 맞아요. 어쩌면 안드레는 베드로의 그늘에 가려져 있었을지도 몰라요. 하지만 안드레가 형 베드로보다 앞선 것도 있었답니다. 그건 바로 예수님의 첫 번째 제자라는 타이틀이에요. 안드레는 예수님을 맨 먼저 따랐던 사람이거든요. 베드로에게 예수님을 소개한 사람도 안드레였어요. 안드레는 가족과 친구들에게 예수님을 소개하는 일을 좋아했나 보군요. 네? 이제 안드레가 만난 예수님 이야기를 듣고 싶다고요? 좋아요. 그럼 이제 요한복음 6장에 기록된 안드레가 만난 예수님 이야기를 들어볼게요. 이야기가 펼쳐질 곳은 외딴 들판, 근처에 아무것도 없는 그저 텅 빈 곳이에요. 그런데 이렇게 텅 빈 들판에 예수님께서 찾아오시자 예수님의 말씀을 듣기 위해 따라온 사람들로 가득 차기 시작했답니다. 하지만 사람이 많아지면 문제도 많아지는 법. 여기저기서 꼬르륵 소리가 울려 퍼지고 사람들의 이마가 찌푸려지는 순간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대요. 너희가 이 사람들에게 먹을 것을 주어라. 이 정말 황당하지요? 여긴 텅 빈 들판인데 어떻게 5,000명이 넘는 사람이 먹을 음식을 준비할 수 있겠어요? 그것도 이렇게 갑자기.
보세요. 빠르게 계산을 마친 빌립이 한숨을 쉬잖아요. 빌립이 그러는데 이 많은 사람을 다 먹이려면 200데나리온은 있어야 한대요. 네? 200데나리온이 얼마냐고요? 한 데나리온이 한 사람의 하루치 임금이라고 하니까 200데나리온이면 와우! 200일을 일해야 받을 수 있는 돈이네요. 정말 큰 돈인데요. 그런데 그 순간 짜잔! 오늘의 주인공 안드레가 작은 도시락을 든 작은 꼬마를 데리고 오네요. 작은 꼬마의 작은 도시락을 예수님께 드릴 건가 봐요. 다행이다, 안드레. 작은 꼬마 덕분에 예수님이 드실 도시락은 걱정 안 해도 되겠어. 하지만 문제가 남았네요. 제자들의 주머니가 저렇게 텅 비어 있는데 어떻게 저 많은 사람을 배불리 먹일 수 있겠어요? 제자들이 한숨을 쉬는 사이 안드레가 예수님께 작은 꼬마의 작은 도시락을 드리네요. 그래요. 일단 예수님께서 먼저 식사를 하시고, 어라? 이게 무슨 일이죠? 도시락을 받으신 예수님께서 갑자기 손을 들고 기도를 하시네요. 설마 이 작은 도시락을 5,000명이 넘는 사람들과 나눠 먹으려는 건? 세상에! 사람들의 입이 떡 벌어졌어요. 5,000명이 배부르게 먹고 남은 음식이 무려 12광줄이나 되었거든요. 오, 보세요. 안드레도 입을 다물지 못하고 있잖아요. 그날 안드레는 배불리 먹고 행복한 표정으로 들판에 앉아있는 사람들을 보면서 생각했대요. 예수님의 제자가 되어서 너무너무 행복하다고 말이에요. 그리고 한 가지 다짐한 게 있대요. 예수님과 함께 할 땐 절대로 계산기를 두드리지 않겠다고요. 예수님 앞에서는 크고 작고 많고 적고 따지고 계산하는 게 의미 없는 일이라는 걸 드디어 깨달았거든요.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에게 놀라운 능력을 보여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생각할 때는 불가능한 일들이지만 예수님께서는 모든 일을 이루신다는 사실을 믿고 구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